물가 살벌한 미국에서 할리우드 hot girl 스타일로 네일 받아보기. 내하루? 아니, 내가 지금 샌프란시스코에 왔는데 여기서 또 기눌리면 안 되잖아. 완전 대박 화려한 스타일로 네일 받으러 가고 있단 말이야. 근데 가서 영어로 뭐라고 해야 하지? 갑자기 좀 걱정되는데. Bling bling 번짝번짝 이빠이 thank you. 안 되겠다. 우선 스픽으로 주문 어떻게 할지 공부 좀 해야겠어. 스픽 프리톡 기능에 들어가면 내가 원하는 주제나 상황을 설정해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거 알지?
Welcome to my nail shop.
I want something colorful and fun. I'm hot girl 할리우드 스타일. 오케이. 이거 완전 도움되잖아. 바로 실전 투입한다. 쫄지마 내하루. 연습한 대로만 해. 오케이, 오케이. 어, 선생님 좀 터프하신 것 같은데요. 아닌가? 나보고 갑자기 색을 선택하라는데 뭐로 해야 하지? Purple, black. 아, black 별론가? 잘못 고른 것 같은데. 젠장. 영어 공부 조금만 더 하고 올걸. 선생님, 그냥 왕따시만한 큐빅 좀 팍팍 써주세요. 어? 다 된 것 같은데? 가격은 팁 포함 대략 100달러 정도. 자, 어때? 잘 된 것 같아? 나는 마음에 드는데 어때? 이게 미국 스타일 맞지? 있잖아, 다들 새해 목표가 뭐야? 나는 진짜 올해는 영어 회화 마스터에서 글로벌 내하루로 성장하는 거야. 나랑 같이 영어 공부할 사람 스픽에서 새해 프로모션 특별 진행 중이니까 지금 바로 댓글 확인해줘.